민족의 이 명절인 이 구정을 맞이하여 우리 교회 공동체가 또 한자리에 또 이렇게 모이게 됐습니다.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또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모든 또 영광과 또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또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또 우리 일터, 우리 자녀들을 또 지켜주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 예배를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또 예배하신 은혜가 또 우리 모두에게 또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시편 84편은 성전에 올라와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을 사모하는 그러한 시입니다. 이 고백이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럼 어떠한 사람에게 복이 있습니까? 우리 짧게 한 네 가지 정도로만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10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아멘. 오늘 1절도 보면요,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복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성전에 거하는 자라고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이 만군의 여호와는 군대의 총사령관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만군의 여호와여라는 말이 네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처음 시작하는 1절과 마지막 절인 12절에도 나오는데, 그것은 이 시편을 쓸 때의 상황이 평안할 때가 아니라 전시, 전쟁과 같은 급박한 시기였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이 시인은 하나님의 성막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잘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2절에 보니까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전국 각지는 물론 온 세계에 인터넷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은 또 명절이나 또한 지방에 계시거나 또 해외로 또 출장하는 중에도 인터넷을 통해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인터넷이 없을 때에는 해외에 있을 때에 또 지방에 몇 날 동안 있을 때에 또 병실에서 많은 날을 보내야 할 때에 이 주일이 되면은 예배당에서 예배를 못 드리게 되면은 아주 또 사무치게 그리워합니다. 그래서 주일날 되면은 토요일날 미리 또 얘기해서 내 주일날 몸이 아프지만 한 시간이라도 예배 잠깐 드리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어머니 아버지 또 할머니 할아버지 또 신앙의 선배들은 이렇게 주일 성수를 했다는 거죠. 학자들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이 다윗왕 시대에 기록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다윗의 아들인 이 압살롬의 이 쿠데타와 같은 이 사건으로 다윗왕과 함께 오랜 동안 이 피난길에 있을 때에 이 주의 장막을 찾지 못했다면 이렇게 이 시인처럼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1절에 주의 이 성막을 주의 장막이라고 이렇게 표현했는데 2절에 보니까는 이제 여호와의 궁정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인은 하나님의 이 성막에 대한 그리움이 컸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사모하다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단어의 뜻은 창백해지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모해서 내가 창백해진다. 또 쇠약하다, 이것은 끝나다, 멸하다라는 그러한 뜻이 있고요. 부르짖다, 이것은 진동하다. 그러니까는 온몸이 떨릴 정도로 이 하나님의 장막을 어떻게 해요? 사모하기 때문에 내가 온몸이 떨릴 정도로 탄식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하는 시인은 하나님의 장막에 너무 가고 싶어서 얼굴이 창백해지고 하나님의 집에 가지 못하면은 내가 죽을 것만 같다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과 육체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성막, 하나님의 이 장막을 사모해서 또 시인처럼 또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기쁨과 또 즐거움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의 장막에 머물고 싶은 마음을 어떻게 표현했냐? 3절 4절에 있다는 거죠. 3절 4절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이 성막을 이제 주의 장막으로, 또 주의 장막에서 여호와의 궁정으로, 이제는 주의 제단과 주의 집이라고 점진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의 제단은 문자 그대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단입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싶은 간절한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에 가장 흔하고 가치가 없게 여겨졌던 참새나 제비는 주의 제단 근처에 집을 짓고서 마음대로 주의 장막을 드나들 수 있고 또 머물 수 있으니 그것을 시인은 부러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자신은 주의 제단으로 가고 싶은 마음이 그토록 간절하지만 갈 수 없다는 거예요. 마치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연예인이 있는데 그 사람이 집에서 반려견을 키우고 있는 거예요. 자신은 그 좋아하는 연예인을 TV를 통해서만 보고 있는데 그 반려견은 항상 그 연예인과 한 집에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반려견이 부러워지는 것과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항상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매일 또 매주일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음은 정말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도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싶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과 환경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은 악인들의 장막에 있는 것보다 하나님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의 문지기는 가장 힘들고 비천한 그러한 일을 뜻합니다. 하지만 문지기로 있는 이 일이 세상에서 그 어떠한 곳에서 얻을 수 있는 것보다 더 값지고 귀한 일임을 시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을 따라가는 삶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 즉 나의 주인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사는 삶이 더 값지고 가치 있고 귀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새해 우리 교회가 또 우리 가정이 이처럼 하나님 중심 또 교회 중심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럼 두 번째는 어떠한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까? 자, 5절을 읽겠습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에 데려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두 번째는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삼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5절에 복이 있는 두 사람의 이러한 종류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께 힘을 얻은 사람이 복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주께 힘을 얻는다라는 말은 주 안에서 힘을 얻는다라는 거예요. 주 안에서. 우리 모두가 주 안에서 힘을 얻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네, 즉 주님 밖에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라는 그러한 이 시인의 고백이라는 거죠. 독수리와 매, 올빼미와 같이 이 자기 힘을 의지하고 사는 그러한 사람들, 또 참새와 또 제비와 같이 스스로에게는 힘이 없습니다라고 이렇게 주님을 신뢰하고 사는 그러한 사람이 어떻게 해요? 더 복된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마음의 시온에 데려가 있는 자는 복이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다. 이 시온의 대로는 명절을 의미합니다. 이 유월절, 또 칠칠절, 초막절 등과 같이 이러한 명절, 이러한 또 교회의 절기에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하여 주의 이러한 장막으로 가는 길을 시온의 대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매 주일과 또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예배의 처소로 가는 그 사람의 이 발걸음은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이 그런 거라는 거예요. 다른 무언가를 얻어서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하러 올라가는 그 길, 그 자체가 이미 복이라는 거예요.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과 함께 손잡고 주의 장막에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올라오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하면 어떻게 해요? 6절에 있습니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온의 이 대로를 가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눈물의 골짜기를 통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눈물의 골짜기가 있습니다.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각자의 눈물 골짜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린 시절에 눈물 골짜기를 통과합니다. 어떤 사람은 청소년기에 통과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중년에 통과하는 사람도 있고 또 노년에 통과하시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한 눈물의 골짜기의 종류도 다 다릅니다. 어떠한 사람은 경제적인 일로 눈물 골짜기를 통과합니다. 어떠한 사람은 건강과 질병으로 통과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사람은 가족들의 일로 사람들로 인하여 통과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눈물 골짜기를 통과하고 있는데 그 눈물의 양도 다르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흘린 눈물의 샘이 몇 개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에게는 눈물의 샘이 수십 개, 수백 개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눈물의 샘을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눈물샘의 이러한 개수를 다른 사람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나 나와 하나님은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도 이 수많은 눈물의 골짜기를 통과해 왔습니다. 내가 통과해야 하는 눈물의 골짜기는 결코 나를 넘어뜨리거나 좌절시키지 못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주신 이 힘으로 올 한 해도 눈물의 이러한 골짜기를 통과하시면 하나님께서 그곳에 반드시 맑은 샘이 있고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또 어떠한 사람에게 복이 있습니까? 우리 11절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다. 아멘.
아멘.
세 번째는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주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인간의 모든 생명과 호흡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교회와 우리의 가정의 힘과 능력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모든 고난과 아픔의 문제에서 피할 길과 방패되어 주심으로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는 줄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등장하는 이 해는 만물에게 빛과 열을 공급해서 생명을 유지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빛을 비추어 주시고 은혜를 공급해 주셔서 이 땅에서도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 방패는 무엇입니까? 적군의 칼과 창, 화살의 공격을 막아주듯이 하나님은 우리의 요새가 되시며 피할 바위가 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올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정직하게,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온전하게 살아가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않는 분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으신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 증거가 우리들 자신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의 모습을 갖게 된 것, 지금의 모습을 가질 수 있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행한 것보다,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으로 갚아 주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멘.
자, 다른 본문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우리 교회와 가정과 우리 일터와 우리 자녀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에 기름진 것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아멘.
네 신물을 물 위에 던지라.
아멘.
그리하면 열흘 후에 도로 찾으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본문에서 말씀하는 정직이란 윤리적인 정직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정직으로 이 믿음이 진실하고 이 진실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면전에서 코람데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을 목표로 삼는 그러한 한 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오늘날에도 나를 통하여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그러한 이 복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살아낼 때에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로, 더 완전한 길로 우리 모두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결국에는 이거예요. 우리 12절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있나이다.
오늘 본문을 정리하면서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만군의 여호와를 나의 구주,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 때에 우리가 가장 빛나고 풍성하고 복된 삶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을 소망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까요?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삶이 우리에게 가장 복되고 힘이 되며 능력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통해서 복된 자녀의 삶을 살아가는 나 자신과 우리 가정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길어지는 고난과 아픔으로 우리 개인과 공동체, 가정과 일터의 삶이 여러 가지의 문제로 인해 잠시 동안 위축되고 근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계속적인 광야와 사막의 길을 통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아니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의 쓴물을 지나 엘림의 축복을 예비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러한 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은 만복의 근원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인생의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때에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시편 84편 5절 6절을 다시 한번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시편 1편, 시편 23편처럼 따로 설교하지 않아도 우리가 천천히 읽기만 해도 우리의 가슴 깊이 다가오고 저절로 머리를 숙이게 하는 시편이 오늘 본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시고 심으신 그 자리가 낮아 보이고 눈물 골짜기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은 우리를 시온의 대로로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모두의 아버지라는 거예요. 말씀을 마칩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말한 이 시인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옷을 다 벗기심을 당하고 창피와 굴욕을 당하신 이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새해를 우리가 시작하면서 옛 것은 다 잊어버리고 다 내려놓고 또 하늘의 것을 바라보며 새롭게 또 출발하는 이러한 새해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구정명절을 맞이해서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 교회 그리고 내가 복이 있는 자로 서로 격려하고 또 위로하며 함께 세워가는 아름다운 영가족 공동체, 사랑하는 우리 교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